그러게 말입니다. 아이, 이 저 코로나 풀리고 오랜만에 봅니다.
예.
정작 토익 강사인데 이거 올린 게 조회수가 제일 높아. <laughs> 이 변강쇠 떡볶이 조회수가 제일 높아. 요즘도 한 시까지요?
아니요, 줄였어요. 너무 힘들어서 어, 코로나 끝나고 하면서 열두 시까지.
어, 열두 시까지로. 예.
아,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
힘들죠. 음.
사람들도 구하기도 힘들고, 어디 뭐 요금방 사람을 구하지 않으면 멀리서 들어와야 되니까 시간이 안 맞는데.
어, 그러게요. 음,
예, 그리고 고생할 바에 그냥 한 시간 줄이고 말지. 내가.
음.